먹을 사람.
유아!
말해주세요.
네. 제가 지금 best combination 메뉴를 찾고 있거든요. 블랙 밀크티 펄, 타로 밀크티 펄, 초콜릿 밀크티 밀크폴. <laughs> 저는 망고 요구르트 화이트 펄도 굉장히 맛있다고 생각해요. 초콜릿 밀크티 펄. 지호씨 추천이 있나요?
공차는 말이죠.
공차는 말이죠. 지호가 또 먹는 거에 일가견이 있습니다. 제가 지호의 픽을.
지금 당신은 어떤 맛이 먹고 싶으신가요?
저는 말이죠, 요즘 많이 힘이 듭니다. 체력적으로.
달달한 게 필요하겠군요.
아, 네. 선생님, 저는 뭘 먹어야 하죠?
그렇다면 타로 밀크티를 추천드립니다.
전 뭘 먹어야 하죠? 타로 밀크티요? 알겠습니다.
제일 기본적이고 달달해요.
타로로 가겠습니다. 언니, 저 타로 밀크티랑 파리양.
타로 밀크티 고마워 언니라 불러서.
아, 야, 뭐야, 김미연이야?
타로 밀크티에 뭐 펄에다가
해골맛. <laughs> 널 먹어볼 거야. <laughs>